자, 우리 엘앤에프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또 오늘 이월 십일 화요일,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정규 장중 시각에 마이크를 지금 바로 켰습니다. 지금 영상 녹화 시각이 어, 두 시 사십칠 분, 오늘 오후 세 시도 안 됐거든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오늘 하루 정규장도 마감을 하게 될 텐데, 사실 이제 일부러 종가 확인을 지금 안 하고 바로 켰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뭐 특히나 뭐 차트에 지금 줄 긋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시장 자체에 엄청난 뭐 특색이 있는 날도 아니고, 뭐 엘앤에프 뭐 지금 오늘 또 이 퍼센트 빠진다, 파란불이다라고 해가지고 뭐 속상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뭐 사실 하락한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뭐, 뭐 시장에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상황도 아니고, 오늘 하루 일 분봉 보시면은 뭐 그렇게 변동성이 뭐 엄청 큰 하루도 아니죠. 최근에 대비해서는 오늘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시장 자체가 그냥 둘 다 약보합으로서 뭐 큰 이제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날일 수밖에 지금 없는 게, 사실 엘앤에프 보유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다음 주 월화수면은 이제 명절 연휴죠. 그러니까 십사 일, 십오 일 주말 포함해가지고 이제 오 일간의 휴장에 접어들게 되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보통은 그 전에 현금화 수요에 대한 매도세, 그 잠깐 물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날 현금으로 인출을 하려면 그 디 마이너스 이 일 이때 주식을 팔아놔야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주식을 만약에 산다라고 쳤을 때 뭐 굳이 오늘보다는 내일 혹은 내일 모레 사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이때 잠깐 매도세 때문에 좀 눌리는 경우들이 좀 시장에 있기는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약간 관망세가 조금 더해지는데, 지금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하나 정도는 좀 알고 <laughs> 넘어가시면 좋은 게, 이게 보통 그렇게 되면 내일부터 매도세가 좀 붙잖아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근데 이게 지금 좀 엎친 데 덮치고 좀 잘못 얽힌 게 뭐냐면은, 이게 이번 주 목요일 있죠. 이월 십이일 방금 날짜 보여드렸는데 이때죠. 그러니까 이때 뭔가 주식을 팔아놓고 현금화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상황인데, 하필 이게 또 옵션 만기일이랑 또 겹쳤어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계산이 뭐 사실 명확하게 딱 일치하다라고 보기에도 좀 어려운 날이 사실 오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오늘 시장 자체가 뭐 큰 특색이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지금 엘앤에프 마이너스 뭐 시가 대비해가지고 요 정도 빠지고 있는 게 뭔가 악재가 있는 상황도 아니고 당연히 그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엘앤에프 보유자분들한테 뭐 사실 꼭 하나 정도는 좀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고 싶은 게, 지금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지금 뭐가 좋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도는 사실 좀 명확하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엄청 쉬운 얘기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채널이 엘엔에프만 열심히 다루고 있는 채널이니까 혹시 우연찮게 오늘 더 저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이 계시면 들어보시고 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좀 빠르게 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이제 어제 이제 그 공개된 무료 보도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양극재, 그러니까 우리가 엘에프피 잘하는 거는 사실 엘앤에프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요거는 지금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엘에프피 잘하는 건 알겠는데 엘앤에프 투자하시면서 그냥 엘에프피 좋다더라로 끝내지 마시고 요거를 아시면 좋아요. 여기 밑에 요 문단만 좀 보고 넘어갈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 엘앤에프, 엘에프피 양극재가 일반 엘에프피랑 비교했을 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에너지 밀도입니다. 에너지 밀도. 지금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아, 그냥 밀도 높으니까 좋다라고 끝내지 마시고 잘 보세요. 이게 만약에 부피가 이만큼이에요. 크기가. 크기가 이만큼짜리인데 만약에 밀도 자체가 크기에 상응하는 만큼 요만큼에 대한 그 능력치를 발휘를 해요. 그러니까 무게 자체가 요거예요. 근데 부피가 이만큼 큰데 얘는 이만큼밖에 안 돼. 여기 빈 공간이 이런 식으로 생기죠. 그렇게 치면 놓고 봤을 때 크기는 어차피 동일하잖아요. 그럼 같은 크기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밀도가 더 높은 거 있죠. 더 많은 효과를 내고 있는 얘가 조금 더 좋은 거죠. 그게 지금 우리 엘앤에프, 엘에프피 양극재라는 뜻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엘에프피 양극재는 씨씨당 이 점 이 그램에서 이 점 사 그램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씨씨당 무게가 이 점 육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게 밀도 자체가 말 그대로 지금 더 높은 상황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그램, 그러니까 씨씨당 이 점 칠 그램급에 대한 초고밀도 제품 양산을 지금 목표로 세우고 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또 목표다, 뭐 아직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또 의견들이 상충이 되는데, 이렇든 저렇든 어쨌건 저쨌건 국내에서 지금 엘에프피 관련해서는 사실상 일 등이 엘엔에프가 맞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인정을 하실 때 요 내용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아요. 이게 굉장히 또 좋은 문단 하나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좀 잠깐 말씀드리고 좀 넘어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 보도 내용에서 좀 좋습니다. 물론 뭐 양극재 좋고 뭐 신제품 공급하고도 다 좋다, 뭐 하이니켈 잘하고 있는 거 다 좋다, 이거 누가 모르냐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로봇 수요에 대응. 이게 여러분들 로봇 이제 로봇에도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로봇주가 너무 좋았는데 결국엔 거기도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느냐 이겁니다. 근데 거기서 또 엘엔에프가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중국의 중국 로봇 업체들도 한국 배터리를 쓰겠다 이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중국 애들이 잘하는 게 엘에프피죠. 그래서 우리 엘엔에프도 이제 엘에프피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고. 근데 이제 이게 이에스에스인데 이, 주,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이게 무게가 무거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에너지 밀도가 실제로 엔씨엠 대비해가지고는 낮기 때문에 에너지 저장 장치, 우리 이에스에스에는 얘가 들어가 상관이 없지만 뭐 자동차도 어차피 무거운 게 상관이 없으니까 거기는 상관이 없는데 로봇에는 이게 배터리가 무겁거나 사이즈가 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엘에프피를 잘하지만 한국 애들이 엔씨엠을 잘하잖아요. 삼원계 배터리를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가 또 오래 가야 되고 또 사이즈도 작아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밀도적인 측면들이 중요하다 보니까 중국 애들도 한국 배터리를 쓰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달 마감하면서 중국 회사조차 한국의 러브콜이다라고 해가지고 K배터리 휴머노이드 시장 장악한다. 그러니까 요런 보도 자체가 지금 나온 게 뭐냐면 여기 보도에서 나온 것처럼 로봇 수요에 대응한다. 우리가 지금 실제로 잘하고 있는 게 지금 이번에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했잖아요. 거기 내용에서 요거 이제 차트를 그래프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하이니켈, 하이니켈 출하량이 요만큼이었는데 지금 이번에 사 분기 실적 발표 때 하이니켈 출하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테슬라 쪽이랑도 일이 잘 되고 있고 여러모로 좋은 모멘텀들이 지금 너무 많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로봇수에도 대응 잘하고 있고 엘에프피 뭐 에너지 밀도도 좋고 뭐 지금 하이니켈 출하량 좋고 뭐 테슬라 쪽도 내용도 관련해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쭉 말씀드린 걸 잘 요약해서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호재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호재가 진짜 많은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주가가 왜 못 가? 왜 오늘 파란불이야? 뭐 방금 내가 말한 대로 하면은 쭉쭉쭉쭉쭉쭉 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그런 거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요거를 아셔야 돼요. 호재가 요즘 시장이 호재가 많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고객 예탁금, 그러니까 우리 이제 증시 매수 대기 자금이죠. 말 그대로 예수금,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주식 계좌에 현금을 얼마나 지금 때려박아 놓고 있느냐, 지금 그걸 보여주는 게 이 고객 예탁금인데, 이 예수금의 신기록이 지난 기록이 코로나 때 막 주식 막 올라가고 막 난리 났을 때 있잖아요. 그때가 칠십오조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백조 원을 지난달 마감하면서 뚫어내고 뭐 좀 좀 빠지는 줄 알고 지금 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돈이 너무 많이 돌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 주식 자체가 뭔가 호재에 가고 악재에 가고, 아 물론 맞기는 한데 이게 순서가 돌아요. 순서가. 그러니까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지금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엘엔에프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더 살 필요까지는 지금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 일월 마감하면서는 한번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거든요. 그때 일월 오일 날이 제가 이제 정규 장중 시각에 뭐 십만 원만 안 넘으면 뭐 사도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여기가 위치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월 오일 날이 여기잖아요. 그날 십만 원을 안 넘었어요. 여기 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정규 장중 시각에 좀 별도로 이렇게 엘앤에프 같은 경우 공지를 해가지고 매수 매력도가 상당히 높다. 십만 원 미만에서 좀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지금 계속 수익 중이긴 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평균 단가가 뭐 여기 계실 수도 있는 거고 뭐 다 다르니까 요거는 뭐 제가 했는데, 중요한 건 이거를 이번에 한번 더 해야 되는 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뭐 호재, 악재 그런 걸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요걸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갔지만 지금 엘엔에프보다 조금 더 앞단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지금 한창 코스닥, 여러분들 코스닥. 이게 지금 여러분들 요거를 보시면 좋은 게, 우리 제가 이게 엘엔에프를 여기다가 에코프로랑 좀 비교를 해가지고 말씀 하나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이시는 차트가 에코프로고 위에가 엘엔에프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월 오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난 일월 기준으로 상승률이 여기 요거잖아요. 그쵸? 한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때를 기준으로 여기 일월 달을 마감을 했으니까 그럼 수익률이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죠. 일월 시작부터 마감할 때까지. 물론 지금 이월 살짝 누워 있긴 하지만 뭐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지금 뭐가 제일 불만이냐면, 같은 이차전지 섹터들 중에서 이 에코프로, 게다가 에코프로는 또 코스닥입니다. 근데 에코프로가 같은 일월달 기준으로 이게 팔십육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엘엔에프는 에코프로에 비해서 안 된다, 요런 얘기를 자꾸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엘앤에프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요런 거 지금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지금 플러스 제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이번에 이제 아무래도 이때 옵션 만기랑 겹쳐가지고 이때 또 잠깐 또 눌릴 거기 때문에 그걸 또 잡아가야 돼서 말씀을 좀 드리지만 이거를 같이 먹어야 돼요. 질투하고 있을 때가 아니고 이거를 같이 먹어야 돼요. 지금 에코프로가 이게 왜 올라가는 거냐면 이거, 이걸로, 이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게 코스닥 백오십 차트예요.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 차트인데 이 에코프로가 요만큼 이렇게 움직였죠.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이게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런 식이었는데 여기 이 부분 보이시죠? 이게, 이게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가 개별적으로 뭔가 호재가 있고 에코프로가 개별적으로 엘엔에프보다 뭐 일을 더 잘했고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지금 움직이는 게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되어 있는 애들 중에 비중이 가장 높아요. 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를 보시게 되면 이게 에코프로가 지금 일 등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코스닥 전체에서 시가총액 일 등인데 코스닥 백오십에 이번에 뭐 연기금 뭐 이제 평가 기준 수익률에 얘, 얘네 집어넣겠다 뭐 이런 얘기가 얼마 전에도 설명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좀 생략을 하지만 여기 여기다 나와 있었다 말씀을 드렸죠. 이 평가 기준 수익률 벤치마크에 코스닥 지수를 반영했다. 요 보도가 이번에 나오고 어제 같은 경우도 코스닥 투자 비중 십 퍼센트까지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십 퍼센트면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 평가 기준 수익률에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혼합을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연기금이 무조건 매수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 자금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올라가게 되면서 따라간 게 에코프로예요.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더 좋아서 뭐 그런 거랑 별개로 좀 보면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은 같이, 같이 해야 되는 시기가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괜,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고 지금 엘엔에프 보유자분들한테는 이 얘기를 제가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일월 이십일일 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말씀을 한번 좀 드렸었거든요. 에코프로를 좀 다시 보여드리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서 좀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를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에코프로를 제가 지난 일월 이십일일 날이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여기 이때 기준으로 일월 이십일일 날이 여러분 여기죠. 제가 그때 당시에 오전 아홉 시 개장하기 전에 에코프로도 일단은 좀 같이 가져가야 된다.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수급이 전환되고 있는 그 첫 번째 매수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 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이때 당시에 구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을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구만 오천 원. 그때 당시가 여기죠. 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구만 오천 원. 그래서 제가 구만 오천 원을 에코프로를 한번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에코프로 수익률도 좀 잘 챙겨가고 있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지금 이월달 되자마자 조정 국면 들어왔죠. 지금 엘엔에프보다 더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어느 시점에 오게 되면 이거 한 번 더 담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일월 이십칠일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프로를 한 번 더 매수를 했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또 있죠. 십삼만 오천 원. 이번에 요거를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월 이십칠일 날이 여러분들 여기인데 십삼만 오천 원 넘어가기 전에 이날도 개장하기 전에 보내드렸는데 십삼만 오천 원 아래까지 아직 여유 있다. 아직 늦지 않았다. 매수 못하신 분들은 진입 가능하다. 이번에 에코프로를 요런 식으로 잡았던 것처럼 이번 주차에는 에코프로도 못 담았고 난 엘엔에프도 기다리고 있고 이런 분들의 대상을 해서 제가 추가로 좀 편입을 해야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엘앤에프 보유자분들이 공통적으로 엘앤에프 언제 가냐, 양극재 엘에프피 좋은 것도 알겠고 우리 하이니켈 잘 팔았고 양극재 좋은 거 다 좋은데 언제 가냐, 리튬 가격 좋고 실적도 잘 나왔는데 언제 가냐, 이건 보고 당연히 이게 가려면은 순서가 와야 되는데 지금은 코스닥 쪽으로 넘어가 있고 이거 아직 안 늦었어요. 아직 할 만한 게 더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도 뭐 사실 말씀을 안 드린 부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생략을 해놓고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이, 이 지난주 같은 경우는 대주전자재료도 말씀드렸거든요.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제가 요거를 칠만 칠천 원 구간에다가 말씀을 드렸었던 그 구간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이 여기거든요. 이월 이일 기준으로 고가가 칠만 구천 원이에요. 그리고 저가 기준으로 칠만 이천육백 원, 종가가 칠만 오천칠백 원. 제가 요거를 이월 이일 월요일 날 개장하기 전이었으면 역시 이것도 아침에 보내드려요. 칠만 칠천 원 미만까지 눌림 나타나면 여유롭게 지정가로 매수하셔도 괜찮다. 이거를 대주전자재료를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이게 어제 기준으로 상한가 가고 오늘 흐름이 조금 더 좋죠. 이게 조금 있으면은 이것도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요거 뺀 자금으로 또 들어가야 돼가지고 제가 요거를 아마 이번 주 중에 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텔레그램 방, 뭐 무료방, 소통방 뭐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건 아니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좀 알림을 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그냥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제가 트레이딩 하는 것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뭐 그런 거니까 이제 고정 댓글창에 있는 링크 이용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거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하지 마시고 하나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중복 집계되지 않고 다 집계가 되니까 둘 중 하나만 클릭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뭐 하는 방법은 들어가시면 요거 누르면 끝이에요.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물어보는 게 있는데 요거 체크해가지고 제출하시면 끝이고, 그 요거는 그 클릭하면 자동으로 저한테 문자 발송되고요. 이렇게 두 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엘엔에프 보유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오늘 코스닥 얘기를 왜 했냐면 지금 진짜로 순서가 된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서 계속 이 코스닥 백오십 이거 얘네들한테 지금 일단 가다 보니까 일단 코스닥을 해야 돼서 제가 일단은 에코프로 말씀드렸지만 그 후발주자가 있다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하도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지난주에 타임폴리오 운용 얘네 같은 경우는 아예 passive 이티에프 말고 아예 그 액티브 이티에프까지 이것까지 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그냥 패시브 이티에프는 어차피 지수 추종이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올라가면 이거 뭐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고 그런 건데, 액티브 이티에프는 지네들이 직접 이거 투자를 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업계 최초 사례라고 하는데 뭐 아직까지 이거 확정된 건 아닌데 뭐 이런 내용까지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는 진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타임폴리오 운용 얘네가 원래 코스닥 시장을 엄청 좋게 보던 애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시장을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이 다수 포진을 해 있는 건 맞지만 동시에 주가 변동성이 크고 단기 급등락이 잦은 시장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좀 큰 시장이라서 보수적으로 보던 뭐 자산 운용사인데 뭐 얘네들도 뭐 이티에프 또 내놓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순서가 오게 되면 아, 내 엘엔에프 언제 오르지만 기다리고 있으면 또 에코프로 질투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에코프로 요렇게만 틀어놓고 봤을 때 이게 이게 솔직히 좀 요렇게만 놓고 보면 이게 좀 짜증나잖아요. 이게 제가 방금 전에 요거를 이렇게 <laughs> 일부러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면 얘가 삼십 몇 프로고 얘가 이렇게 되면 뭐 팔십 몇 프로고 이게 차이가 요래 버리는데, 근데 이거를 얘네만 간다, 우리는 못 간다 이러고 끝이고, 이거 또 가, 먹을 게 또 있어요. 이번 이월 달에 이거 여기 에코프로가 이제 엘엔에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간다 치게 되면은 에코프로 말고 뭐 이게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먹을 게 있어요. 그거 같이 먹고 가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도 말씀드릴 거니까 뭐 부담 없이 어차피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시장이 뭐 큰 특이사항은 없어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막 이제 중요하게 강조드릴 내용은 딱히 없었고, 엘엔에프 보유자분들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쭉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호재 많고 하니까 상승 반영이 일어나면 잘 즐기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있는 이제 시세 같은 거, 그런 시세 반영 나오는 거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 이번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 드려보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